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무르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실링으로 되어 있네요. 짜잔! 이거는 유황 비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디로션이고요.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칠 일 앰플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짜잔! 이거는 유황 비누이거든요. 유황은 동의보감에도 기록되어 있다, 있듯이 효과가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라무르만의 특별한 자연숙성 기법으로 제조되었다고 합니다. 사람 피부와 가장 유사한 식물성 추출물을 사용해서 피부의 편안함과 밸런스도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감한 피부, 임산부, 갓난아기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세정 제품이고요. 세안, 두피, 바디까지 모두 다 올인원으로 사용할 수 있고 사계절 내내 촉촉하게 사용하세요. 짜잔! 이거는 아기 로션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라무르 로션입니다. 아기 피부는 꼭 보습이 필수인 거 아시죠? 이 제품은 이렇게 펌핑을 했을 때 이렇게 약간의 묽은 형태로 되어 있는 로션이거든요. 아기 로션은 몸에다가 발라주기 때문에 너무 꾸덕한 제품이면은 바르기가 힘든데 이렇게 발림성이 엄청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또 빨리 즉각적으로 보습이 잘 되기 때문에 아기들은 로션을 발라줄 때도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스피드가 엄청 생명이거든요. 나는 보습이 더 필요하다 하시면은 두 번, 세 번 이렇게 덧바르기도 부담 없는 제품입니다. 짜잔! 이거는 라무르의 미라클 앰플입니다. 미라클 앰플은 피부 보습과 진정에 효과가 뛰어난 카렌듈라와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앰플이거든요. 여기 앰플을 보시면은 이렇게 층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아래에 있는 층은 수분층이고 위에 있는 층은 오일층이라고 해요. 그래서 수분하고 보습을 한꺼번에 해줄 수 있는 그런 앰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는 오일층과 수분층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많이 흔들어 주시고 발라주셔야 합니다. 네, 세아 목욕 시간이 돼가지고 이거 유황 비누를 사용해가지고 오늘 목욕시켜 줄 거거든요. 비누를 여기다가 담아두고 샤워기 부스로 거품을 내줄 거예요. 이렇게 샤워기로 물을 맞추면은 거품이 잘 일어나거든요. 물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세아 머리 감읍시다요. 어서 어서 씻고 우리 맘마 먹자. 아유, 잘 씻는다. 아유, 잘 씻어. 아유, 아유, 개운해요. 우와, 세아야, 이렇게 잘 씻어? 자, 이제 헹굴게요. 됐어요. 세아 잘 씻었어요. 어, 아유, 따뜻해. 아이고, 세아야. 아이치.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이, 좋아.
첨벙 첨벙. 오, 그랬어. 첨벙 첨벙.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목욕하는 거 좋아. <laughs> 어? 개운해 개운해 그치? 아이 개운해요. 자, 세아 로션 발라요. 아유 개운해요. 자, 반대쪽도 바를게요. 자, 등도 발라줄게요. 뒤집어주세요. 에차차. 이거 뭐야? 세아 뭐야? 응? 잡으러 가고 싶어? 자, 이거는 앰플인데요. 수분층하고 오일층이 잘 섞일 수 있도록 많이 흔들어 주셔야 돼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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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우와. 자, 이렇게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잘 섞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옳지. 오. 아유.
남은 거는 제 손에다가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게 로션도 추가적으로 더 발라줘도 되는데 세아는 이것만 앰플로도 충분한 것 같아서 앰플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이고 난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다 흡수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앰플을 많이 발라도 이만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발라줍니다. 이렇게 아낌없이 발라줍니다. 우와, 세아야, 피부가 엄청 반들반들해요. 그렇지. 마찬가지로 남은 거는 제 손에 발라주고요. 이렇게 발랐는데도 이만큼 양이 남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발라주도록 할게요. 씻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세아가 쓰고 남긴 앰플 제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육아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저를 제 피부를 가꿀 <laughs> 그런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결도 많이 안 좋아지고 이게 수분 밸런스도 많이 이게 안 좋아졌거든요. 그렇다고 시간을 내서 제가 관리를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세아가 사용하고 남은 앰플을 발라주는데 이 앰플 양이 엄청 넉넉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세아 두 번을 덧발라줬잖아요. 그랬는데도 흡수가 잘 되고 이제 저도 사용할 수 있고 너무너무 좋은걸요? 그리고 앰플이 아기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니까 당연히 임산부도 사용 가능하고 저희 어른들도 사용 가능한 그런 앰플입니다. 이번에 라무르에서 스타터 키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사용하게 되었는데 어, 세아한테 너무너무 잘 맞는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먼저 유황비누는 천연비누여가지고 사용하면서 조금 물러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지 않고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어, 주기적으로 계속 사용했을 때도 물러지는 그런 현상이 적었고, 그리고 이 로션은 그냥 막 바르기에도 좋고 흡수도 빨라가지고 씻기고 난 다음에 시간을 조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제일 제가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앰플, 이 앰플 진짜 요물입니다. 요물. 음, 세아가 라무르 제품을 받기 전에 약간의 태열이 있었거든요. 지금 왼쪽으로 세아가 누워 자기 때문에 여기 왼쪽 볼이 울긋불긋하게 약간의 태열이 올라와 있었는데 이 제품을 단 삼 일을 사용했는데 깨끗하게 태열이 다 없어졌거든요. 미라클 앰플, 왜 칠 일의 기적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신생아 때 세아가 태열이 엄청 심했거든요. 그때 soothing 젤, 크림, 로션 하루에 한 네 번, 다섯 번 매번 닦여주면서 발라줬고, 그래도 잘 안 나아가지고 조리원 동기들한테도 어떤 로션을 쓰는지 물어보면서 그런 제품들도 많이 사용해봤었는데 그래도 태열을 잡는 데까지 거의 한 두 달 정도 걸렸었거든요. 와, 그때 이 앰플을 알았더라면은 태열을 더 빨리 잡고 제 마음도 덜 아프지 않았을까 해요. 이 앰플 정말 정말 추천하고요. 라무르 제품이 솔직히 조금 가격대가 있지만은 그 가격대에 걸맞는 그런 효과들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비누하고 로션하고 앰플 이렇게 스타터로 되어 있는 키트를 사용하시는 게 제일 제일 좋을 것 같지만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비누하고 로션을 사용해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저는 지금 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걱정해요 하시면은 이 앰플 꼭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저는 비누하고 로션을 사용하면서 세아의 예쁜 피부, 건강한 피부, 뽀송한 피부를 잘 가꾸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